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최근에 제가 고전프라를 좀 몰아 가지고 여러 개 만들고 뭐 도색도 했는데, 아, 촬영을 좀 촬영도 몰아서 <laughs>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하나하나 하면 좋을 건데, 어, 뭐 여건상 그렇게 되지 않네요. 일단 소개할 게, 어, 우리 뭐 팔십 년대 그 외화, 티비 외화 시리즈로 이제 유명한 에어울프 아시죠? 그죠? 뭐 유명하니까 뭐 설명이 그렇게 필요한, 어, 기체는 아닌데, 어, 고전프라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리한테 저기 유명한 고전프라는 이제 아이디어 회관의, 어, 에어울프인데, 어, 여기 에이엠티라는 모형 회사, 지금은 없죠, 그죠? 옛날에 이제 거기서 이렇게 에어울프, 어, 프라모델을 이제 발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추, 어, 추정컨대, 음, 이 키트를 뭐 참고하거나 뭐 데드 카피 해가지고 아이디어에서 나온 게 아닌가, 뭐 확실치 않습니다. 뭐 대충 그렇게, 어, 보여지고, 뭐 스케일도 똑같죠, 그죠? 일 대 사십팔 스케일이고, 어, 또 우리 정겨운 여기 또 그 두 요원 분 계시고요. 아마 요 분은 좀 작고하신 것 같고, 요 분은 살아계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게. 그래서 아이디어 회관, 어, 초판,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요, 요 인물 주인공 두 분이 이제 박스 아트에 있는데, 재판부터는 이제 이게 바뀌었죠, 그죠? 음, 그리고 아마 티비 시리즈물들도 주인공이 아마 대체나 교체가 돼 가지고 이제 바뀌고, 여기 그러니까 이건 초기 어떤 스타일인 거죠. 그래서 에어울프는 제가 이제 찾아보면은 아이디어제가 있긴 있을 건데, 그게 이제, 어, 특히 이제 또 아이디어제 구하기 힘들다 보니까 소장용으로 가지고 있고, 이제 만들 생각을 잘 안 가지게 되죠, 그죠? 어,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해외 키트가 이제 어떻게 입수가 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어, 돼 있고, 이제 영화의 이제 그런 그 뭐 티비물에 대한 방영이고, 어, 뭐, 음, 고민할 필요가 거의 없는 어떤 뭐 도색 어떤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그죠? 뭐 마스킹도 그렇게 힘든 부분은 아니고, 뭐 그냥 black and white잖아요. 그죠? 어, 제가 그 에어울프 어떤 뭐 관련 글이었나, 거기서 보면은 뭐 돌고래에서, 어, 돌고래가 아니라 <laughs> 범고래에서 뭐 모티브를 얻었다라는 얘기도, 어, 썰도, 어, 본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게 도색 스타일이, 그죠? 뭐 나름의 뭐 무작위적인 게 아니라 이유가 있겠죠, 그죠? 뭐 저렇게 디자인을 한 것은 설명서가 되고 이제 다 멋있겠습니다. 여기 아이디어 회관도 요거 그대로 썼던 것 같기도 한데, 이게, 이게 그죠? 어, 흑백인데 이런 일러스트가 멋지게 나와 있고, 어, 그냥 여, 이제 뭐 미국 회사 같아요, 그죠? 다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근데 뭐 사실 뭐 어려운 건 없죠. 어, 이제 위쪽에는 여기서는 보면은, 음, 여기가 이제, 어, shaded areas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음영으로 들어가 있는 영역은 에, 이게 charcoal이라고 되어 있죠. Charcoal. 이게 이제 뭐 숯이나 목탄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죠? 뭐 타미야 컬러에 뭐, 뭐 charcoal은 따로 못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찾아보니까 이제 목탄이나 숯이라 그래가지고 뭐 숯이면은 어, matte black이나 뭐 무광 검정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은 무광 검정으로 가면 되고, 내부 이제 하부는 화이트라고 되어 있는데 어, 막 광이 이렇게 많이 있는 그런 걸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근데 저도 matte white, 무광 화이트로 칠했습니다. 그러니까 black and white가 되고, 어, black and white 그러니까 또 아주 옛날에 유행했던 그 골프헤어 중에 black and white 있었는데 그 생각나네요. <laughs> 나머지는 예, 저기 로터, 어, 프로펠러도 상부는 white top, bottom 하부는 charcoal 무광 검정. 그리고 여기 샤프트 부분만 only, shaft only silver 은색이 있고, 그 외에는 다른 색 없죠. 여기 아, 스트라이프, 여기 tail rotor에는 이제 red stripe만 살짝. 그럼 끝이죠. 뭐 내부는 따로 뭐 도색 하긴 했습니다. 블랙으로 했는데 이제 뭐 크게 뭐 보이는 부분도 아니고, 어, 뭐 인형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뭐 고민할 거 없다, 내부는. 그리고 에어울프 사양으로도 할 수 있지만은 벨 이이비 그 헬리콥터 있잖아요. 그죠? 뭐 민수용 그걸로도 이렇게 조립도 가능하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 이제 도색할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어, 이제 그 여기 부가적인 여기 그 어떤 장치 그, 그 parts를 안 붙인 거죠. 그죠? 여기 wing 쪽은 붙인 것 같은데 그건 안 붙였기 때문에 민수용 벨 헬기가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게 어, 요즘식으로 말하면 이제 two in one이죠. 그죠? 음, 음, 그런 키트. 내부 parts는 음, 아이디자하고 거의 같은 것 같아요. 어, 제가 만드는 그 기억 추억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거의 같은데, 음, 조립성은 얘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지느러미의 문제일 수도 있고, 그죠? 또 제 조립의 컨디션에 뭐 영향일 수도 있고 해가지고 좀 복합적일 수 있는데, 어, 아이디어 회관제보다는 좀 조립이 좀 더 쉬웠던 느낌이 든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parts도 사실 많지 않죠. 어, 좀 단촐한 느낌이 드니까 그냥 쉽게, 쉽게 쉽게 그냥 접착하면 되고, 스냅 키트는 아니죠. 그죠? 어, 그리고 여기 clear parts들이 있는데, 에어울프는 여기 측면에 이렇게 무장 같은 그런 기판이 부착이 되기 때문에 가려지니까 사실 뭐 필요 없는데, 뭐 그죠? 민수용을 만들 때만 필요한 window고, 요 부분은 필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앞부분, 앞부분은 이제 노출되는 부분이니까 필요하고, 아, 다만 제가 요번에 좀 실수한 게, 아, 마스킹으로 앞쪽을 좀 가린다고 했지만은 이 캔 스프레이로 이제 분사를 하게 되면은 틈으로 이제 또 파고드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조금 여기 글래스에 좀 거기에 튀었더라고요. 그게 좀 옥에 튀긴 한데 그 부분은 제가 다음에는 좀 보완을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 내부도 좀 마스킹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 외부만 하는 게 아니라 그게 좀 제가 좀 아쉽더라고요. 어, 근데 윈도우 클래스 저기 클리어 파츠 부분은 뭐 자동차든 에어로든 좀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주의를 많이 기울여야 되겠죠. 랜딩 기어 부분인데 어, 설계가 애초에는 이 가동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수납이 되게끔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데 접착제 안 먹게 좀 주의해서 잘 했어요. 근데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좀 뭔가 좀 수정이나 정정해야 될 포인트가 있더라. 그리고 어 우리 뭐 티비 보신 분들 알겠죠. 여기 어 수납 커버, 커버가 오픈이 되고 거기에서 어 뭐 기관총 같은 게 나와서 또 한 번 나왔다가 또 총열이라고 해야 되나 총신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또 늘어나는 또 이 단 어떤 변형이죠. 수납된 모습, 그 다음에 나온 모습, 선택식입니다. 아, 이건 뭐 아이디어에 간다 막 그대로 마찬가지죠. 그래서 저는 어, 나온 형식으로 해줬고, 어, 제가 키트 만들기 전에 그냥 아이디어 구상으로는 요걸 이제 수납도 하고 이게 뭐 개폐식, 그리고 요것도 이제 좀 어떻게 가동식으로 컨버전 해볼까 했지만은 파츠가 워낙 작고 어, 제 뭐 감각이 그렇게 좀 썩 좋지 않아 가지고 <laughs> 아이디어도 딱히 없고, 없고 그래 가지고 이제 그냥 선택을 했습니다. 아, 이제 거의 끝, 끝나가죠, 그죠? 여기 배기 노즐 부분은 파츠가 두 개를 붙여서 되는 거죠. 요즘은 이런 게 통짜 원피스가 많은데 옛날에는 어, 이렇게 분할이 해 가지고 이게 좀 조, 이제 접착하고 나면은 좀 모양이 약간 좀 잡기 힘든 부분이 있다. 이거 조금 까다로운 부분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어, Airwolf 버전, 벨 버전 이렇게 되는데 선택식으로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윈도우 마지막에 요것도 이제 마스킹. 근데 요건 어, 부착을 하고 접착한 다음에 마스킹 해도 괜찮을 뻔했습니다. 저는 그냥 분리된 상태에서 마스킹을 하고 요 부분을 좀 막아줬는데 새 들어가 가지고 조금, 어, 좀 패착이 됐어요. 근데 부착을 다 하고 외부에서 마스킹 해주면은 새 들어가는 일은 없으니까 그 부분은 제가 나중에 피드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부에 배면에 붙는 어떤 뭐 포조, 어, 대포, 삼, 삼연장 대포, 그것도 이제 부착이 되고, 어, 파츠, 어, 뒤에는 뭐 자매품, 어, 멋있는 뭐 몬스터 트럭류가 나오네요. 그죠? 음, 이렇게 되고 벌써 구 분이네요. 이거 지금 한 십 분 안에 끝내려고 했는데, 어, 그래서 일단은, 어, 일단 첫째, 이 헬기류 같은 경우에는 보관할 때 이 로터가 좀 공간을 많이 먹잖아요. 그죠? 물론 이렇게 딱 나란히 하면 좀 덜 먹기도 한데, 어, 상자 같은 데 수납하거나 그럴 때는 요게 이제 이렇게 분리될 수 있게끔 해주면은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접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어, 보관의 용이성 같은 것도 생각해 가지고 끼웠다가 뺐다 할 수 있게끔 해주는 부분, 그 부분이 하나 포인트. 두 번째는 여기 윈도우 보면은 이쪽에 조금 튀었죠. 그죠? 예, 블랙 이런 부분들이 이쪽에도 좀 그 서페이스 제가 회색 한번 올렸는데 그런 부분들이 튀어 가지고 마스킹 부분은 확실히 하든지 아니면은 이 프론트 글라스 부분을 접착을 하고 이 외부만 마스킹을 잘 해주는 쪽으로, 여기는 제가 별도로 분리해서 분리된 상태에서 마스킹 하니까 깨끗하게 나왔죠. 그죠? 이렇게 해주고, 어, 그리고 어, 이 반따개인데 아이디어 회관째는 좀 반따개가 조금 이게 뭐 유격이라든지 단차가 좀 있어 가지고 어, 접합할 때 조금 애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얘는 크게 없었어요. 다만 이 노즈 부분은 좀 유격이 있어서 어, 이제 퍼티로 작업을 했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제 아, 여기 또 하나 추가 파츠가 부착이 돼 가지고 굳이 이제 퍼티 작업은 필요 없었는데 제가 또 일을 뭐 두 번 했네요. 그죠? 안 해도 될 일을. 그래서 이렇게 이제 파츠 부착해 주면은 에어울프 특유의 뭐 코에 난 뿔 느낌도 나죠. 그죠? 그래, 그렇게 이제 매끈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대체적으로 어, 에어브러쉬가 있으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블랙하고 화이트의 이제 경계가 흐려지면서 이렇게 화이트로 넘어가는 그 그라데이션 효과를 주시죠. 그죠? 이렇게. 근데 캔 스프레이다 보니까 이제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근데 키트가 작아 가지고 뭐 크게 영향받는 부분은 아니죠. 그죠? 요 파츠는 따로 있는데 어, 마스킹 따로 해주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순접으로 붙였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붙, 어, 붙여놓은 상태에서 마스킹 하기가 더 까다롭죠. 그죠? 그래서 어, 따로 해서 붙여주는 것도 괜찮은 부분이고, 이 키트가 조금 좀 재밌는 부분은 뭐냐면은 이제 랜딩 기어가 가동식이더라고요. 제가 아이디어 회관을 이렇게 좀 가동식이죠. 그죠? 이렇게. 근데 구조상 어, 완전히 수납되진 않습니다. 이 정도가 이제 제, 그, 제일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이고, 꺼내면은 이렇게 니은자로 이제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가동식이고, 얘도 이제 가동식입니다. 이렇게. 그죠? 여기 가동식 바퀴도 돌아가고, 그죠? 근데 어, 제가 두 번 만들면은 이제 수정해 줄 거예요. 지금은 수정이 이제 안 되는데, 어, 여기 폭을 보시면은 이 랜딩 기어 폭하고 내부 공간 입구 쪽 폭이 다르죠. 더 좁죠. 그래서 이 부분을 예를 들어서 이제 폭을 넓혀 주기 위해서 여기 어, 플라판을 좀 더 댄다든지 해가지고 완전히 수납될 수 있게끔, 얘는 지금 수납이 준비가 됩니다. 그죠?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넣으면 되니까. 어, 근데 폭이 좁아 가지고 어, 수납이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 있더라.
이 부분도 내부로 좀 더 파주면은, 파주면은 수납이 완전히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랜딩 기어 수납을 확실히 하려 그러면은 이 부분을 폭을 넓혀주는 수정 작업이 필요하다. 지금 순정 상태에서는 지금 폭이 다르죠. 그죠? 안 되죠. 이쪽 좌우 다 안 됩니다. 한쪽만 그러면은 제가 조립 미스가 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양쪽도 안 되니까 폭이 좁은 거죠. 뭐 설계 오류일 수도 있고. 그리고 무장류는 지금 제가 이제 나온 상태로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gun metal can spray로 그냥 뿌렸습니다. 붓토색에도 저기 메탈릭 감각이 괜찮긴 한데 느낌이 아무래도 라카가 좀 더 더 광빨이 다르죠. 그죠? 어, 라카로 한번 쫙 해주고 그대로 순접으로 접착하면 깔끔하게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어, 그렇게 해줬고, 어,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헬리콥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엔진이 있다 보니까 열이 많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열이 뭐 흡입이 되고 열이 배교가 되고 또 열을 식혀줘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런 식혀주는 어떤 엔진 카울, 카울 부분에 이제 그 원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메쉬가 들어가는 부분이죠. 근데 그 부분을 어, 설명서에서는 이제 뭐 따로 지정은 안 했지만은, 어, 톤, 그러니까 톤 변화를 좀 주면서 단조름을 피하자. 그리고 이제 어차피 걔네들도 이제 메탈 계열이니까, 아, 건 메탈로 제가 좀 붓도색했습니다. 이렇게 쫙 그 공기가 이제 들락날락 할 수 있는 그런 메쉬 부분은 제가 여기, 어, 여기 프론트 부분, 그리고 여기 엔진 쪽 위치하는 부분에 이제 제가 쫙 돌렸어요. 이렇게, 어, 붓도색으로. 그러니까 좀 더 톤 변화도 있고 약간 더, 어, 뭐죠? 좀 기계적인 느낌, 또 사실감을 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엔진 그 노즐 부분인데, 어, 실버 캔 스프레이로 그냥 해주고, 파츠 두 개씩 붙이는데 결국은 여기서는 약간 모양이 잘 나왔지만은, 어, 제가 조립할 때는 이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요쪽을 접착해서 붙여야 되는지 요쪽을 해야 되는지 그것도 좀 감도 잘 안 오고 하다 보니까 좌우도 바뀌기도 하고, 그래서 좀, 좀 아리까리한 부분인데 지금은 뭐 나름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부분은 접착을 하지 않고, 어, 탈착식으로 해주면 좋은 부분, 그리고 에어로의 그런 클리어 파츠 민감한 부분은 마스킹이 정말 또 중요한 부분인데 이번에 좀 미스가 있었다. 랜딩 기어 부분은, 어, 확실히 수정이 좀 필요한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에어울프 고전프라는, 음, 뭐 웨더링 이런 걸 떠나 가지고 black and white 정도로만, 어, 해줘도, 어, 굉장히 그 느낌을, 어, 살릴 수 있고, 어, 그리고 얘가 도색을 안 하면은, 어, 블루, 그레이는 그레이인데 약간 블루 느낌이거든요. 아니, 저렇게구나. 어.
블루 느낌인데, 어, 확실히 좀, 뭐 좀 아마추어의 도색이지만은, 그죠? 이, 이렇게 black and white만 해줘도 꽤 예쁘게, 어, 또 장식할 수 있고 연출할 수 있겠다. 그래서 저는, 어, 아이디어즈 회관 뭐 구하시면은 뭐 그걸로 만드셔도 되고, 어, 그게 어렵더, 어렵다면은 뭐 해외 장터에는 뭐 에이엠티, 어, 그죠? 음, 요 브랜드 에이엠티, 요게 뭐 해외 직구로는 뭐 한 번씩 나오니까 뭐 해외 직구로 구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 구해 가지고 에어울프 혹은 키트 팬이시면은 요거 두 개 딱 구해서 두면은, 아, 좀 더 장식장이 풍요로워질 것 같습니다. 에어울프는, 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